이스라엘 입국을 마치고 방금 입국 심사대에서 나왔습니다. 아, 별로 까다롭진 않네요. 아우, 아, 멋있죠?
야, 이거 엄청나게 멋있다.
아, 굉장히 멋있습니다. 홍해바다. 아, 우리 선우. 아, 선우가 아주 멋있습니다. 아, 크리스. 아, 크리스. Welcome to Israel. 아, 내가 찍어드릴게요.
아, 이거, 야, 이거 멋있다.
오케이. 내가 찍어드릴게요. Welcome to Israel, 해나. 오케이.